자, 이번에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각종 취소 사유입니다. 취소라는 거 끝났습니다. 죽었습니다. Cancellation. 예, 그러면 우리 법규책의 취소는 4번 나옵니다. 첫 번째, 자격 취소. 두 번째, 등록 취소. 세 번째, 지정 취소. 네 번째, 허가 취소입니다. 다시 합니다. 우리 법규책의 취소는 4번 나옵니다. 1번 자격 취소, 2번 등록 취소, 3번 지정 취소, 4번 허가 취소. 이렇게 4가지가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 4가지 가운데 보통 취소에 된다는 것은 몇 가지가 나오면 7가지가 나와요. A, B, C, D, E, F, G. 이제부터 그 A, B, C, D, E, F, G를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A는 말입니다. 거짓 부정입니다. 여러분, 요게 돼야 다음 14가지가 됩니다. 예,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자격증이든 등록증이든 증을 누구한테 대여 빌려주었습니다. 걸리면 취소입니다. 네 번째, 동시에 둘 이상 업체에 취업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영업정지 기간 중에 영업하다가 걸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기술자 일을 하다가 고의, 중대한 과실로 타인에게 큰 피해를 입히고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면 기술자 자격이 취소됩니다. 그 다음에 F가 있는데 F는 탱크 시험자 등록이 취소되거나 또는요 타 법령에 의하여 취소당했습니다. 이러면 위험물 안전관리 대행자로서의 업무를 못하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7가지가 있는데 같이 봅니다. 첫 번째 거짓 부정, 결격사유, 빌려준 자, 그 다음에 또 동시에 둘 이상 취업, 그 다음에 영업정지 기간 중에 또 이렇게 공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의무를 수행하다가 해당 자격 관련하여 고의 중과실로 손해를 입히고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탱크 시험자 등록이나 다른 법령에 의하여 이런 것들이 다 취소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 이제 우리 법규에 이런 취소가 14가지가 있는데 기본법은 그런 거 없다. 자, 첫 번째입니다. 화재조사법은요, 화재 감정기관의 지정 취소인데 누가 할까요? 청장이 합니다. 거짓 부정으로 받았습니다. 걸리면 지정 취소입니다. 두 번째가 시설법인데 무려 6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입니다. 시설관리사의 자격 취소입니다. A, B, C, D입니다. 누가 취소할까요? 청장이 취소합니다. 두 번째, 시설관리사가 가게를 열었습니다. 시설관리업의 등록 취소입니다. 누가 취소할까요? 시도지사가 취소합니다. A, B, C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세 번째입니다. 소방용품의 형식 승인 취소와 그리고 제품 검사의 중지입니다. 그러면 형식 승인을 어떻게 됐다고요? 이 소방용품이 형식 승인을 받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형식 승인 변경 승인을 받지 않고 지멋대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 또요. 제품 검사인데 다 거짓 부정입니다. 그 다음 성능 인증도 AAA입니다. 성능 인증을 받지 않았습니다. 예, 받았는데 거짓 부정입니다. 제품 검사 이렇습니다. 성능 인증 받지 않고 지멋대로 합니다. 다 AAA다. 그 다음에 우수소방용품의 지정 취소입니다. 서류가 다 거짓 부정입니다. 그럼 취소입니다. 그 다음에 소방제품 검사 전문기관의 지정 취소입니다. 보니까 서류가 다 가짜입니다. A입니다. 그래서 시설법에는 무려 몇 개 있다고요? 무려 6가지가 있습니다. 예, 관리사 ABCD, 관리업 ABC, 용품 AAA, 성능인증 AAA, 우수제품 A, 전문기관 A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단계입니다. 다음 단계 예방법을 가보면요. 예방법은 소방안전관리자입니다. 자격 취소입니다. A 거짓 부정, C 증 빌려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예, 화재예방 안전진단기관, 그 진단기관의 지정 취소입니다. 예, 안전관리자든 진단기관 지정이든 다 청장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안전진단기관의 지정 취소는 A와 그리고 예, E입니다. A는 거짓 부정이요, E는요 업무 정지기간 중에 뭐 하다 걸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공사법입니다. 공사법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소방시설업 등록 취소입니다. 등록 취소는 A, B 그리고 예, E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소방기술자입니다. 소방기술자의 뭐라고요? 자격 취소입니다. 자격 취소는 A 그리고 B가 아니고요. 예, 이거 C입니다. C. 예, C입니다. C가 뭐야? 증을 빌려주었다 이런 말입니다. F는 뭘까요? F는 예, 뭐라고요? 이러한 기술 관련 업무를 하다가 고의 중과실로 타인에게 손해를 끼치고 그리고 법정에 가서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자격 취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위험물 안전관리법이잖아. 위험물 안전관리법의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의 허가 취소입니다. 이 허가 취소는 첫 번째 토탈 9개가 있는데 1차 위반, 2차 위반, 3차 위반인데 9개 가운데 8개는 3차 위반 때 취소됩니다. 근데 유일하게 2차 위반에 취소되는 것이 있는데 그 2차 위반에 취소되는 것이 뭐냐 이런 말입니다. 바로 그것이 예, 첫 번째 위험물 안전관리법 제11조 2입니다. 사용중지입니다. 사용중지 등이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석 달 이상 사용 중지하려면 위험물 안전관리자가 거기에 있으면 안전조치 안 해도 되는데 위험물 안전관리자가 현장에 없으면 안전조치를 해야 되는, 첫 번째 위험물을 제거하고 가연성 증기를 제거하고, 관계자 아닌 사람 들어오면 안 되고, 그리고 출입구 문에다가 뭐 적어야 되고, 이런 이유로 뭐 어떻게 한다고 적어야 되고요. 그리고 기타 안전조치를 해야 되는데 이런 조치를 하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말 안 듣습니다. 그럼 1차 경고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이렇게 하라고 명령 내렸는데 말 안 듣습니다. 그럼 2차는 바로 취소가 되는 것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요? 여기는 다 취소인데 요거. 요게 누구라고요? 예, 11조의 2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땡크 시험자의 등록 취소입니다. 그럼 등록 취소 어떻게 된다고요? 첫 번째 A, 허위 부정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B, 뭐죠? 예, 결격사유입니다. 그 다음에 C입니다. C는 뭘까요? 증을 빌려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예, 위험물 안전관리 대행기관입니다. A, 허위 부정입니다. C, 증을 빌려줬습니다. 그 다음 G입니다. 오케이? 그렇게 돼 있다 이러면 이거 B가 C야, C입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은 잘 아셔야 합니다. 예, 이게 바로 각종 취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잘 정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굿바이.